줍줍 타이밍입니다. 롯데캐슬 프리미엄 브랜드 초역세권 입지, 평촌 학원가 바로 앞 평촌 롯데캐슬 르시엘이 선착순 줍줍을 시작합니다. 사십팔 층 지역 최고 스카이라인과 호텔급 커뮤니티를 모두 누릴 수 있는 곳인데요. 대출 규제 미적용에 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. 계약금 오 퍼센트로 자금 부담 확 낮췄고요. 이십구 년 입주 시 프리미엄도 기대되겠습니다. 빠르게 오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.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입니다. 방문을 원하시거나 문의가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단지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구백삼십사 번지 일 월에 위치하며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사십팔 층 네 개 동 총 구백 실 규모로 조성됩니다. 평형대는 전용면적 사십칠에서 백십구 제곱미터로 중소형부터 중대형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며 일부 타입에는 드레스룸과 팬트리 등 특화 설계를 적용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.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클럽, 지엑스룸, 키즈카페, 어린이 도서관, 코인 세탁실, 크리에이티브 라운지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돼 입주민의 주거 만족도를 높일 예정입니다. 더불어 단지 바로 앞 공공도서관과 공공수영장 조성으로 가까이서 편리한 이용 가능하겠습니다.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. 귀인초, 민백초, 안양남초, 귀인중, 백영고 등 평촌을 대표하는 명문 학군이 밀집해 있고 전국적으로 알려진 평촌 학원가도 가까워 자녀교육 인프라 우수하겠습니다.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. 평촌중앙공원과 자유공원, 평촌 아트홀, 갈산 둘레길 등 다양한 문화 여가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 롯데백화점, 이마트, 롯데마트, 뉴코아 아울렛 등 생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이용 가능하겠습니다. 교통도 빠질 수 없겠는데요. 단지는 인덕 원동탄 복선 전철의 개통으로 향후 초역세권 입지 여건을 갖추게 되며 지하철 사 호선 평촌역도 이용 가능합니다. 인덕원역 지티엑스씨 노선 개통과 월곶 판교선 개통도 예정돼 있으며 차량 이동 시 수도권 제일순환 고속도로, 경수대로, 흥안대로 등을 통해 서울과 수원, 의왕, 광명 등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. 게다가 평촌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재건축, 인동선 안양 농수산물역 등 대형 개발 호재가 예정돼 미래가치도 높겠습니다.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입니다. 방문을 원하시거나 문의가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